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코스모화학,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세를 만들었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. 그리고 쌍바닥을 형성을 하면서 반등이 나왔고 돌파를 시도를 하기 전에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을 했죠. 그리고 여기 가, 이 가격대에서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월봉상 흐름도 이미 내려올 때까지 내려왔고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았을 때 연봉상 이십 년선 이만 원을 한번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코스모화학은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분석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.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. 바로 이렇게 결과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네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하고 어, 최근에 일월 달 네, 급등 결과 이렇게 올려놨고요. 오늘 매수해서 오늘 나온 결과입니다. 당일 들어가서 당일 나온 결과인데 보시면 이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갔던 결과입니다. 상한가. 보시면은 뭐 오 점 이 퍼센트에 추천해서 상한가 가고, 심지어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하한가 부근에서 추천해서 상한가도 가고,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상한가, 육 점 구 퍼센트에서 상한가, 일월달 일월 팔일까지 결과를 올려놨는데 거의 일주일 만에 상한가 결과가 세 개나 나왔습니다. 보시면 삼 점 팔 퍼센트 추천해서 삼 점 육 퍼센트 추천해서 상한가를 간 겁니다. 뭐 추천주를 뭐 수없이 많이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백 개 추천해서 뭐 한두 개 말하는 거 아니냐, 그게 아닙니다. 많이 드려도 하루에 다섯 개, 한두 개 드릴 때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맥점의 자리에서 급소의 자리에서 추천을 해서 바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급소의 자리를 공략한다라는 거. 그리고 최근에 정치 테마주도 놓치지 않고 맥점 추천을 해서 팔십삼 퍼센트 천이백만 원 결과도 올려놨습니다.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 사용 방법과 결과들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 한 달이라도 괜찮아요. 한 달만 해보시고 본인과 맞지 않다 하시면은 바로 나가시면 되겠죠. 근데 잘 맞는다면 이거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혼자 주식하기 힘드신 분들 당일 추천, 당일 급등, 대장주 단타방 가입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
매매 동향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, 외인이 매도세, 기관이 매수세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한 이만 원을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상승세의 흐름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코스모화학은 매일 분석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